언니, 오늘 우리의 이 아름다운 몸매를 위해서 특강이 있대요.
응? 오늘?
네.
어, 특강이라고 하면 완전 좋지.
완전 좋죠?
이제 곧 봄이 지나고 금방 여름이 오기 때문에 벌써부터 우리 몸매 관리를 해야 되거든.
노출인 옷을 입는단 말이지.
맞아. 근데 왜 지민 언니 안 와?
몰라, 지민이 어딨지?
지민아!
언니!
아, 언니 왔다. 뭐 하는 거야? 아, 언니 왔다. 뭐 하는 거야? 여기 뛸 데도 없는데.
왜 저래? 이 자, 좁은 공간에서 왜 저래? 먼지나게. 아우, 먼지나.
아, 늦어서 미안해. 아, 늦어서 미안해.
저거 뭐야? 손에 든 거 뭐야?
어, 뭐야, 뭐야? 혼자 뭐야?
어머, 운동인이라면 이런 다이어트 음료수는 필수 아니니? 어, 해독 주스야.
나도 막 클렌저 주스 한창 유행할 때 세트로 사가지고 먹어봤는데 나는 그런 증상도 없고 뭐가 다른지 전혀 모르겠더라고.
주스 말고도 우리가 특강을 통해서 빼낼 수가 있대.
운동을 통해서.
오, 운동을
어, 운동을 통해서.
어.
통해서.
또 전문가가 오시겠네.
어, 오시다 되는데?
선생님!
선생님! 안녕하세요.
네, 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 디톡스 호흡 운동법을 가르쳐드릴 박영하입니다. 네.
아, 선생님, 디톡스 호흡 운동이란 게 뭔가요?
예, 호흡 운동을 통해서 몸의 독소를 제거하는 운동인데요. 여러분들이 흔히 알고 계시는 유산소 운동의 세 배 이상의, 세 배 이상의 효과를 보실 수 있는 그런 아주 좋은 운동법입니다.
유산소 운동 없이 그 효과의 세 배를 해준다는 거예요?
네, 단 이 분만으로도 충분히 효과를 내실 수 있습니다.
거두절미하고 어떠한 동작인지 알려주세요.
사람이 살아가는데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호흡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호흡으로는 독소 제거가 효과가 별로 이렇게 나기가 힘들고요. 깊은 아랫배 호흡을 통해서 이렇게 정적인 상태로 운동을 하다 보면 깊숙한 곳에 있는 모든 독소까지 다 제거되어서 나온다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. 일단 편안하게 매트에 누워보세요. 모든 동작이나 호흡에서 항상 코어의 의식과 시선을 집중하기 때문에 알고 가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검지와 중지를 펴서 붙여주시고 배꼽 아래에 이 두 마디가 일직선상에 놓이게, 예, 그래서 그 아래 지점이 바로 자신의 몸의 중심 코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자, 숨 들이쉬고 입은 다무시고 코로만 잘 내쉬고.
Thing I could ever want. It's easy to find more there.